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100% 책임지는 백홍석9단입니다. 오늘은 신진서 선수와 이치리키료 선수의 LG배 8강전을 하이라이트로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신진서 선수가 삼성화재배 준우승을 했기 때문에 이번 LG배는 더욱 욕심이 날 텐데요. 8강전에서 좀 상대 전적이 좀 압도적으로 좋은 이치리키료 선수를 만났습니다. 초반은 일단 실리를 차지하고 좀 안쪽에서 들어가는 작전을 선택을 했고요. 이렇게 깊숙하게 두더라도 역시 나가는 수가 있고 또 반대쪽에서 두게 되면 일단 생각보다는 백도 좀 엷기 때문에 또 심하게 둘 수는 없습니다. 나가게 됐고요. 마감만 주면 지금처럼 막아갔을 때 좀 흑이 답답하죠? 그렇다고 그냥 미는 것은 이곳을 늘었을 때 다음에 젖히는 것이 좀 아프죠. 네, 모양이 안 좋아집니다. 그래서 여기서 신진서 선수가 정말 좋은 수를 두는데요. 이때 딱 여기를 뒀습니다. 이 수의 뜻은 지금 손을 빼는 것은 이 자리나 이 자리로 손을 빼는 것은 역시 이곳 붙이는 약점이 있고요. 이렇게 붙이게 되면 다음에 끼워갔을 때 지금처럼 잡는 수가 생깁니다. 그리고 못 넘어가게 하면 먼저 득점을 하고요. 지금과 같이 먼저 득점을 한 다음에 정말 여차하면 나중에 다시 움직였을 때 이 1의 자리만 와 있지 흑을 제압할 수 있지가 않습니다. 뭐 언제든지 다시 살 수가 있었기 때문에 백도 이렇게 둘 수는 없었고요. 결국 이 수가 좋은 수가 되면서 지금처럼 받게 되니까 이제는 막히더라도 다시 붙이면서 넘어갈 수가 있게 됐습니다. 정말 좋은 수였죠. 여기 둔 수는. 이제는 차단하게 되면 이렇게 다시 뚫리는 모양이 만들어지게 되고요. 이것은 백이 안 됩니다. 그리고 반대쪽을 젖히는 것도 역시 너무 쉽게 안 되죠. 그러면서 흑은 넘어가는 형태를 확실하게 만들었고요. 백도 두터움을 쌓으면서 백도 크게 불만 있는 형태는 아니었습니다. 이제는 흑이 이 한 점, 이 상변 한 점이 어느 정도 타개되느냐가 이 바둑이 가장 중요한 모습이 됐고요. 여기서도 타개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네, 이쪽을 단수를 치는 것은 한 점을 잡을 수는 있는데 상변쪽이 잡히면서 안형이 만들어지겠죠. 그렇다고 이쪽을 뚫고 있는 것도 막고 나서 이 한 점을 좀 가볍게 보게 되면 흑이 이곳을 하나 붙이고 여기 하나를 다시 단수를 칩니다. 그렇게 됐을 때 반대로 백이 곤란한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백이 또 이쪽으로 버틸 수는 없었어요. 그러면서 백은 뒤로 이룰 수밖에 없었고요. 굉장히 좋은 형태를 만들었습니다. 좋은 형태로 나올 수가 있었죠. 자, 이제는 어느 정도 타개가 됐다고 생각하고 귀의 실리를 뺏으러 갑니다. 이치리키료 선수도 일단 참을 땐 참아두고요. 또 역습할 때는 역습하면서 초반 진행 굉장히 팽팽하게 흘러가는데요. 네, 지금과 같이 됐을 때 백 모양이 조금 더 약하지만 백은 하나만 처리하면 되고요. 흑은 양쪽 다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타개는 백이 쉬운 쪽으로 흘러가게 됐습니다. 반대로 공격하는 모습이 됐죠. 여기까지 진행하고 이 자리를 붙이면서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일단락이 됐어요. 이렇게 됐을 때 형세는 굉장히 팽팽했습니다. 하지만 이 장면에서부터 이치리키료 선수가 정말 적극적으로 두어가는데요. 그 작전 자체는 결과적으로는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조금 더 두텁게 뒀다면 여기를 하나 늘어두고요. 이런 자리를 하나 두고 나서 조금 더 두텁게 처리하고 들어갔었더라면 조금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두터운 곳을 안 해놓고 가게 되니까 나중에 크게 역습을 당하게 됩니다. 이렇게 두고 다시 나오면서 백을 공격하는 모습이었고요. 지금 여기서 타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과감한 수가 나왔어요. 사실 조금 더 안전한 수를 둔다면 이런 교환을 하고요. 다시 지금처럼 교환한 다음에 이렇게 두텁게 살아두면서 다시 역습을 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거보다는 훨씬 더 과감한 수를 선택하게 됩니다. 여기서 바로 이곳으로 오면서 받아달라는 뜻이었어요. 네, 이렇게만 받아주면 자체로 득점을 했고 또 이 자리로 오면서 흑의 악수를 자꾸 받아먹습니다. 그러면서 백은 안정이 되죠. 이렇게 진행되면 백이 확실히 기분 좋은 형세가 되는데요. 받아줄 리는 없고요. 여기 당연히 역습을 하게 되는데요. 하나 교환을 하고 여기서 먼저 역습을 했는데 이 자리는 하나 두는 것이 좋았습니다. 이 자리를 하나 두게 되면 여기 먹는 것이 굉장히 두텁거든요. 그냥 받아주는 것은 지금 이 자리를 당했을 때 항상 여기 붙여서 교환하고 끊는 수가 성립합니다. 이쪽은 가만히 치받으면 다 연결이 돼 있죠. 다 잡히는 상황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두면 받게 됐을 때 이런 식으로 처리가 되는데 백이 굉장히 엷습니다. 백이 굉장히 엷어지면서 정말 일방적으로 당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 만들어져요. 이렇게 되면 백은 좋은 싸움이 아닙니다. 백은 이 3의 자리를 반드시 둬야 되는데요. 이때 받게 됐을 때 이 다음에 하게 되면 백이 역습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주위가 이미 다 튼튼하기 때문에 지금과 같이 진행됐을 때 백이 곤란한 싸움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 싸움은 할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이렇게 받아주는 것은 일단 흑의 형태가 너무나 깔끔하죠. 그리고 이 자리까지 선수로 듣습니다. 이게 너무나 아파요. 결국 이렇게 되면 백이 역습을 왔지만 오히려 흑을 두텁게 만들어주면서 백이 오히려 당한 모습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여기를 하나 지켜뒀어야 되는데요. 그냥 두게 되니까 이 장면에서 백이 좋은 역습이 있었습니다. 실전에는 그냥 이었는데요. 여기서는 하나 젖혀두고 그 다음에 이었더라면 정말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었어요. 결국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때 늘어서 버티는 것은 차단하고요. 지금과 같이 연결을 했을 때 흑이 대책이 없어요. 단수를 치는 것은 여기 찝는 것이 선수기 때문에 오히려 흑이 잡히고요. 여기서 한 칸을 띄더라도 이 교환을 하고 나가게 되면 역시 반대로 흑이 잡히게 됩니다. 결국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흑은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는 형태가 만들어지고요. 그 상황에서 여기를 먼저 득점을 할 수가 있었어요. 결국 이런 모양이라면 흑 모양이 먼저 좀 무너지게 되고요. 이제 잡는 것은 다시 한번 나갔을 때 여기 연결하는 것이 너무 기분이 나쁩니다. 그래서 지금처럼 진행이 됐었더라면 백이 기회를 잡을 수가 있었는데요. 이 자리를 못 찾게 되니까 이때부터는 정말 일방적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네, 지금 여기 젖히는 것이 정말 중요했어요. 그냥 젖히게 되니까 이 자리를 붙이는 것이 만들어졌고요. 하나 교환이 돼 있었더라면 안 되죠, 이것도. 네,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찝고 나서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면 여기 붙이는 수가 성립이 안 됐는데요. 이 자리를 안 둬놓으니까 붙이는 수가 성립이 됐고 백도 악수를 할 수밖에 없었고 이때 단수를 치는 것은 가만히 늘었을 때 이 전체가 위험해졌죠. 여기 교환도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자리를 붙이게 되니까 백 모양이 무너지면서 순식간에 신진서 선수 쪽으로 기울고 말았습니다. 악수를 할 수밖에 없었고요. 그 다음 단수를 치고 또 이곳을 맞으니까 이런 호구 자리를 칠 수도 없었죠. 여기가 선수가 되면 빵 때림을 했지만 정말 일방적으로 공격을 당하게 되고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면 다시 한번 덮어 씌우면서 곤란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처럼 되고 여기를 잇게 되니까 아직 득점은 하지 않았는데 이미 여기 빵 때림하면서 흑은 두터워졌고요. 여전히 여기 날일자를 가게 되면 백은 곤란한 형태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백도 어쩔 수 없이 이 자리는 둘 수밖에 없었고요. 결국 이렇게 하나 교환하고 날일자를 맞게 되니까 이때부터는 정말 차이가 많이 벌어졌습니다. 여기서 정수는 다시 이곳을 두고요. 어떻게든 살아가는 형태를 취해야 되는데요. 하지만 여기를 두면 반대쪽을 뒀을 때도 굉장히 곤란하고요. 차단하더라도 여전히 많이 당할 수밖에 없는 모양이었어요. 여기서 너무 대책이 없어서요. 다시 한번 버텼는데요. 네, 이것은 결과적으로 무리였고 전부 교환하고 잡으러 가게 되니까 살아갈 데가 없었습니다. 네, 하변에는 집을 만들 수가 없고 상변에도 후수 한 집밖에는 안 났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서 다 잡히게 돼버렸고요. 여기까지 두고 교환하고요. 이 자리를 두게 되니까 더 이상 두지 못하고 돌을 거두게 됐습니다. 초중반까지는 이치리키료 선수가 상당히 잘 두면서 만만치 않게 버텨갔었는데요. 단 한 번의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잡지 못하게 되니까 바둑은 순식간에 끝나버리고 말았습니다. 신진서 선수가 8강전에서 좋은 내용을 승리를 거두면서 LG배 4강전에 진출하게 됐고요. 커제 선수랑 맞붙게 되면서 정말 최고의 매치가 성사가 됐습니다. 신진서 선수에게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하이라이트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봐요.